천구백칠십구 년 미야자키 하야오의 첫 감독작인 루팡 삼 세 칼리오스트로의 성이 이억 엔의 적자를 기록하며 일본 극장판 애니메이션 최저 수입이라는 타이틀을 갱신하게 된다. 이로 인해 영화사에서는 그 누구도 미야자키에게 일거리를 주지 않았고 그렇게 삼 년이라는 절망의 시간이 흐른 뒤
미야자키 씨, 영화 한번 만들어 볼래요?
가뭄에 단비와 같은 스즈키 토시오의 연락을 받게 된다. 당시 도쿠마 쇼텐에서 영화 제작을 추진하던 그는 미야자키와 의논하여 하야오 전기와 전국마성을 제출하게 된다.
원작도 없는 걸 영화로 만들었다가 망하면 책임은 누가 지나?
그렇다면 제가 직접 원작을 그리면 되겠군요. 하지만 영화를 목적으로 만화를 그리는 건 불순하니까 만화로밖에 표현할 수 없는 작품을 그리겠습니다.
그렇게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는 천구백팔십이 년 아니메주를 통해 연재를 시작하였다. 연재가 시작된 뒤 나우시카는 단편 애니메이션과 오브이에이 기획이 논의된 적이 있지만 아쉽게도 수익성 문제로 전부 무산되었다.
이렇게 된 이상 무조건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겠습니다.
미야자키는 모든 인맥을 총동원하여 나우시카 장편 애니메이션 기획을 추진하였고 스즈키 또한 오만 부밖에 팔지 못한 나우시카를 오십만 부로 뻥튀기한 끝에 결국 이 둘은 나우시카 장편 애니메이션 제작 최종 승인에 도달하게 된다. 영화를 제작하기 전 미야자키는 단 한 가지 조건을 내걸었다.
프로듀서는 무조건 다카하타 이사오가 해야 됩니다.
하지만 조건과는 별개로 다카하타는 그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하였다. 다카하타의 거절에 상심이 컸던 미야자키는 스즈키와 함께 술집으로 향하였고 그 자리에서 울분을 터뜨리며 말했다.
내 젊음을 다카하타 씨에게 바쳤는데 내가 돌려받은 건 하나도 없어.
미야자키의 안쓰러운 모습을 뒤로한 채 스즈키는 곧장 다카하타에게 찾아갔고
친구가 곤경에 처했는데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스즈키 토시오의 필사적인 회유 끝에 다카하타는 결국 총괄 프로듀서로 합류하게 된다. 프로듀서 경험이 없던 다카하타는 제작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공부했다. 예산, 인력, 배치 등을 치밀하게 설계하여 미야자키에게 오로지 연출과 콘티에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었다. 그러나 미야자키는 자신이 직접 만든 원작을 영화화하는데 큰 부담을 느끼고 있었다. 이후 각본가의 이토 카즈노리가 투입되었지만
미야자키 씨, 이건 백십 분 안에 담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라며 완성된 각본을 폐기하였고 결국 미야자키가 직접 콘티를 그리며 나우시카의 제작을 시작하게 된다. 극한의 제작 일정 속에서 모두가 힘겨운 나날을 보내던 중 급하게 올린 채용 공고에 한 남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안노 히데아키. 테러리스트처럼 생긴 풍모를 비추며 가방 하나 달랑 들고 도쿄로 상경한 그는
자네 그림 좀 그리는구만. 바로 작업에 투입하도록 하게.
그렇게 나우시카의 하이라이트 장면인 거신병 장면을 도맡게 된다. 개봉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뜻밖의 대형 사고가 발생했다.
개봉일까지 완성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미야자키는 고심 끝에 거신병과 오무의 격돌 장면을 과감하게 삭제하고 두세 달 정도 소요되는 효과음 작업 또한 철야 작업을 진행, 단 일주일 만에 마무리하였다. 그리하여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일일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는 무사히 개봉을 마치고 자그마치 십사억 팔천만 엔이라는 흥행 수익을 거두게 된다. 미야자키는 본래 리처드 코펜의 롤프를 원작으로 영화를 제작하려 했지만 작품의 저작권을 얻지 못하였다. 이후 그는 롤프의 스토리를 각색하는 과정에서 대국들 간의 정치적 알력, 환경 문제 등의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나우시카를 기획하게 된다. 그는 자신이 평소 좋아하던 비행기가 시대극에 등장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며 작품에 에스에프적인 요소를 추가하였고
하늘을 나는 물건이 등장한다면 거대 로봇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여 거신병이라는 최종병기를 등장시키게 되었다고. 주인공 나우시카는 그리스 신화 소사전에서 발견한 나우시카와 어린 시절 보았던 벌레를 사랑한 아씨에서 영향을 받아 탄생하게 되었다. 극장판에서는 색상 표현이 정확하지 않아
나우시카는 속옷 없이 미니스커트만 입고 하늘을 나는 게 아닐까?
라는 오해를 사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피부색과 비슷한 베이지 색상의 바지를 입고 있다는 설정을 지니고 있다. 나우시카가 이용하는 동력 글라이더 메베는 프랑스의 만화가 메비우스의 작품 아르작에 등장하는 익룡을 모티브로 디자인되었고, 메비우스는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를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아 자신의 딸 이름을 나우시카로 지었다고. 미야자키 하야오는 나우시카의 캐릭터 디자인 중 나우시카의 가슴이 유난히 크게 설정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밝힌 바 있다.
나우시카의 가슴은 마을의 영감이나 할머니들이 죽음을 맞이할 때 그녀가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그런 가슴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감싸 안겼을 때 뭐랄까 안심하고 눈을 감을 수 있는 그런 따뜻함과 포용력을 상징하는 가슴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안노 히데아키가 맡은 거신병이 녹아내리는 장면은 고작 구 초 분량이지만 무려 삼 개월이라는 제작 기간이 소요되었다. 평소 섬세하고 까다로운 디렉팅으로 유명한 미야자키 하야오조차 이 장면에는 거의 손을 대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여담으로 스즈키 토시오는 안노의 테러리스트처럼 생긴 외모로 인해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 거리를 두었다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일본 만화 고서점 만다라케의 경매에서 미야자키 하야오가 직접 그린 나우시카 사인화가 삼천이백오십만 엔에 낙찰되어 큰 화제를 모았고, 이천십팔 년 프랑스 파리의 경매에서는 데즈카 오사무가 그린 철한 아톰의 원화가 이십육만 구천사백 유로에 낙찰되어 주목을 받은 적이 있다. 당시 나우시카의 프로듀서를 맡았던 다카하타 이사오는
이런 영화가 아니면 도대체 어떤 영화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라며 오락영화로서의 완성도를 극찬했지만 동시에 그는
미야자키의 친구인 나 자신의 평가는 삼십 점.
이라며 혹평을 남겼다. 미야자키는 나우시카를 연재할 당시 명탐정 홈즈 작업에도 참여하고 있어 살인적인 스케줄에 시달리게 되었다. 이로 인해 그는 나우시카 제일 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연재 중단을 선언했으나
연필로 그리면 연재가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는 협의점에 따라 연필로 그리는 방식으로 연재를 이어가게 된다. 참고로 제이 화부터는 오무의 다리처럼 복잡한 그림이 많아져 인력을 동원하게 되었는데, 당시 미야자키는 만화가 다케시 데츠로를 자신의 집 이 층 다락방에 가둬놓고 원고가 완성될 때까지 감시하며 기다렸다고 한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에반게리온 신극장판 큐가 일본에서 개봉되었을 당시 개봉관에서는 본편 상영에 앞서 특촬 단편인 거신병 도쿄에 나타나다가 선행 상영되었다. 이 단편은 안노 히데아키가 미야자키 하야오에게
거신병을 소재로 단편을 만들어도 될까요?
라고 허락을 구한 뒤 제작되었다고 하며, 이에 미야자키는 라는 농담을 던졌다고 한다.
나우시카는 절대 안 돼.
덧붙여 미야자키는 안노가 만든 에반게리온을 처음 마주할 당시 라는 한마디를 남겼다고.
이거 거신병이로구만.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는 명작으로 손꼽히는 만큼 여러 콘텐츠에 깊은 영향을 주었다. 헌터헌터의 크라피카, 스타크래프트의 리버는 오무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초코보는 카이와 쿠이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특히 스타크래프트의 감사 목록에는 미야자키 하야오의 이름이 등장해 그의 영향력이 공식적으로 인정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다. 나우시카의 오에스티 중 하나인 나우시카 레퀴엠은 본래 보이소프라노로 녹음될 예정이었다. 그러나 미야자키는 우연히 히사이시조의 딸 마이가 부른 노래를 듣게 되었고, 네 살짜리 꼬마아이가 부른 노래에 깊은 감명을 받은 미야자키는 마이가 부른 레퀴엠을 영화 속 배경음악으로 사용하게 되었다고.
나우시카를 제작하던 과정에서 미야자키는 스즈키에게 폭주한 오무에 깔려 나우시카가 사망하는 엔딩을 보여주며 이렇게 물었다.
여기가 엔드마크인데 어떻게 생각해요?
음, 이걸로 끝내기에는 좀 찜찜한데요.
수시간에 걸친 논의 끝에 세 가지 엔딩안이 도출되었다. 첫 번째, 오무가 나우시카를 향해 돌진하고 그녀가 앞에 선다. 그리고 영화는 끝이 난다. 두 번째, 오무가 돌진하고 나우시카는 그 충격에 사망한다. 세 번째, 나우시카가 부서지는 듯 하다가 다시 살아난다. 스즈키와 다카타는 다가오는 개봉일의 압박으로 인해 어영부영 시안을 선택하여 현재의 결말에 도달하게 되지만 미야자키는 영화가 개봉된 이후
나우시카가 부여의 진정한 역할과 구조 의미를 깨닫고 그것을 계기로 사람들의 인식을 완전히 전환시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것이 영화판에서 보여줄 수 있는 전부였고 나머지 담고 싶은 수많은 요소들은 결국 담지 못했어요.
라며 후회함과 동시에 영화에서 보여주지 못한 것들을 모두 원작에 담아야겠다고 마음먹게 된다. 참고로 초기 결말의 콘티를 본 사람은 연출 조수였던 카타야마 카즈요시밖에 없다고 하며 미야자키가 결말을 변경하면서 초기 콘티를 찢어버리는 바람에 현재는 볼 수 없게 되었고 이를 알게 된 안노 히데아키는 라며 불같이 화를 냈다고 한다.
그걸 왜 너 혼자만 봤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유일 아니메주와 지브리 전시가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진행되고 있다. 아니메주와 지브리는 일본, 대만 등 총 열네 개 지역을 순회한 인기 전시로 손꼽히고 있으며 이웃집 토토로와 마녀배달부 키키의 명장면을 재현한 대형 포토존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지브리 팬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서 관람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한다. 또한 현재의 지브리를 존재할 수 있게 만들어준 명작 중의 명작 바람계곡의 나우시카가 약 이십오 년 만에 극장에서 재개봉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왔다. 나우시카는 일본 애니메이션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으며 문화적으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정도의 가치와 의미가 있는 작품으로 기록되고 있다. 사십 년 전의 작품에서 느낄 수 있는 감성과 감동을 다시 극장에서 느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무더운 여름 극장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느끼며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를 관람해보는 것은 어떠한가?